다음은 의사일정 제10항 안성시 안성 로컬푸드 행복장터 상행 민간위탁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이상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농업기술센터 소장 이상인입니다. 지금부터 안성시 안성 로컬푸드 행복장터 민간 위탁 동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민간 위탁 동의안은 현재 원곡면에 소재하고 있는 경부고속도로 상행선 안성휴게소 내에 위치한 로컬푸드 행복장터 운영에 대하여 휴게소 방문 고객을 대상으로 온 오프라인을 통해 안성 농업인이 생산한 농특산물 등을 구매할 수 있도록 운영 주체를 현장 경험 및 전문성을 갖춘 민간 단체 등에 위탁하여 운영하고자 시의회의 동의를 구하는 사항입니다. 본 위탁 제안 근거로는 안성시 로컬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와 안성시 사무의 민간 위탁에 관한 기본 조례가 되겠습니다. 민간 위탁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면 사업 기간은 위탁 협약 계약일로부터 3년 이내이며 위탁 사무는 안성 로컬푸드 행복장터 운영관리이고 위탁 대상은 생산자 단체에 위탁하게 됩니다. 공개 모집을 통해 모집된 생산자 단체를 민간 위탁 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최종 선정할 예정입니다. 운영에 필요한 지원 예산은 없으며 위탁 사무의 범위는 행복장터 상품의 품질 관리, 진열, 가격 관리, 내외부 시설물 유지 보수, 상품의 다양성 및 클레임 관리, 홍보 지원 등이며 그 밖에 행복장터의 원활한 운영에 필요한 업무 등이 되겠습니다. 민간 위탁의 필요성으로는 행복장터의 안정적 운영을 위하여 온라인 매장 운영 및 실무 경험이 요구되며 시장 상황에 따른 가격 작황 변동 등을 유기적으로 대처 가능한 전문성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향후 추진 계획으로는 본 동의안이 승인되게 되면 민간 위탁 공개 모집을 통해 위탁자를 모집하고 선정심의위원회를 통해 최종 선정하게 되며 위탁 운영 계약을 체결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로컬푸드 행복장터 민간 위탁 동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고 질의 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관계공무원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윤희 위원님.
네, 우선 이게 기존에 위탁을 했던 사업자가 안성맞춤 조합 맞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기존에 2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은 3년으로 하셨는데 이게 이유가 네?
저희 위탁 조례안에 맞춘 겁니다. 위탁 조례안에 이거 맞춘 겁니다.
네네. 그러면 안성맞춤 조합은 3년을 원래 계약을 아,
일단 그때 당시에는 이전을 했었으니까 이제 새로 위탁을 할 때는 저희들이 조례에 맞추어서 3년으로 이렇게 정정한 겁니다.
근데 이게 뭐 그 재위탁도 할 수 있고 이런데 신규 위탁을 하려고 하시는
아닙니다. 일단 모집 공고를 내서요.
네네.
우리 농업인 소득에 도움이 되는 단체가 들어온다 그러면, 더 도움이 되는 단체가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저희들은 심의를 통해서 결정할 계획입니다.
아, 지금 사전 설명 자료 주셨는데요. 거기 보면 어쨌든 여기만 운영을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어디 어디
지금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거기도 운영을 하행 쪽에 하고 있고요. 지금 스타필드 내에 또 로컬푸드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 군데를 다 안성맞춤 농협에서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매출액은 어디가 제일 좋은가요? 이 셋 중.
지금 이 상행선이 가장 좋은 편인데요.
아,
지금 스타필드나 제천 방향도 저희들이 코로나 때 영향을 받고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래서 금년도는 본격 좀 적극적으로 직판 행사를 좀 계획을 늘려서 우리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그 <clears throat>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고속도로 휴게소마다 그 지역에 농산물 판매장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 위치상으로도 좀 발이 안 닿는 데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참 이렇게 그냥 발길이 자연스럽게 닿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매출 증대를 위해서 특별한 대책들을 좀 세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생각하고 있는 거 있으실까요?
좀 전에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직판 행사를 적극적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소비자 유인이 되기 때문에 매출 상승으로 많이 이어지더라고요. 근데 코로나 때는 그런 행사를 전혀 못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그런 행사를 적극적으로 하고 또 지금 이 경부 같은 경우는 온라인 매장까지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그렇게 되면 저희들이 좀 더 그 택배비 지원을 통해서 우리 농산물을 파는데 좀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출 목표는 10억입니다.
여기, 아, 매출 목표는 10억으로 잡으신 거고, 이거 10위는 전혀 지원이 안 되는,
예. 예, 안 되고 있고 저희들이 그 직판 행사 할 때만 일부 뭐 한 2, 300만 원 단위로 이렇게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여기 수수료율 20%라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매장 운영에 필요한 그 비용입니다. 농가들한테 그 매장에서 받는 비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매장에서 농가들로부터 받는 비용.
예, 예. 예, 예.
네. 어쨌든 이게 직거래라고 거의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직거래입니다.
네네네. 많이 활성화돼서 10억 목표 좀 달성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 이상입니다.
예, 다른 의원님들 질의 없으신 건가요? 예, 알겠습니다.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0항 안성시 안성 로컬푸드 행복장터 상행 민간위탁 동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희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